중부지방 곳곳에서 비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조금 전 강원 평창의 모습인데요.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. 이 강도가 약한 데다 바람이 강해서 흩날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 강원 내륙과 산지에 1에서 5cm, 수도권과 충청도에도 1cm 안팎의 눈이 조금 내리겠습니다. 눈과 비는 오후면 대부분 그치겠는데요. 강원도에서는 저녁까지 이어질 수 있겠고요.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기온은 차츰 오르겠습니다. 오늘 서울 낮 기온 4도로 어제보다 4도가량 높겠고요. 주말에는 더 온화해지겠습니다. 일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1도, 한낮에도 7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오늘 중부지방 곳곳에서 비나 눈이 조금 내리겠고요. 동해안은 건조한 가운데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이 4도, 대구 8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7도가량 높겠습니다. 절기 대한인 월요일에는 수도권과 강원도를 중심으로 약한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